자, 이번 영상은 황금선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 오늘도 바쁘게 여러 번 매매를 했지만 오전에 벌어놓았던 수익금을 오후장 급락할 때 손실을 확정짓는 바람에 수익금이 전부 날아가서 마이너스로 마감할 것 같습니다. 황금선에 대해서 설명드릴 텐데 이 황금선은 모든 대응을 쉽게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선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선이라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댓글에 호두 방송에 대한 이야기 때문에 찾아서 봤는데 그 여성분이 황금선이랑 저를 언급해 주시니까 너무 뿌듯했습니다. 이게 황금선이 증권사마다 색깔이 다른데 키움증권에서는 기본 색깔이 이 황금색입니다. 이게 원래 있던 주식 용어는 아닌 걸로 아는데 저에게는 이 선이 돈을 벌어준다고 하는 선이라 생각해서 이렇게 황금선이라 명칭하게 되었으며 이것 때문에 좀 많이 유명해진 것 같습니다. 황금선은 매수 매도에 전부 영향을 줍니다. 주식시장에서 이런 이동평균선은 모든 주식 투자자들한테 중요한 선이기 때문에 이 선을 중심으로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유비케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것도 오전에 8% 갭상승이 나와서 장중에 23%까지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상태가 최악인 상태인데 23%에서 현재 마이너스 5%까지. 오전에는 당연히 갭상승이 나오니까 이동평균선이 그전과 합쳐서 계산이 되니까 이 황금선 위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동평균선이 올라오게 되는데 그때부터 이 이동평균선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그때부터는 당연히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눈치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상승 분위기 때는 당연히 거래량이 몰릴 수밖에 없습니다. 황금선 위에서 상승하고 있으니까 거래량이 자연스럽게 몰릴 수밖에 없는데 그 뒤부터 황금선을 깬 뒤부터는 거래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에 들어왔던 물량, 그리고 차익 실현을 위한 물량, 새로 진입하려는 물량, 이런 물량들이 이동평균선을 깨면서부터는 눈치 싸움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눈치 싸움이 시작되는데 다시 이동평균선을 지켜주면서 위에서 올라갈 경우 그러면 당연히 거래량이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하지만 이게 이동평균선을 지켜주지 못하고서 내려간다. 그러면은 전혀 매매해야 될 이유가 없습니다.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는 종목은 분봉으로 보든 일봉으로 보든 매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종목이든 마찬가지이며 코스닥에서도 중소형주가 있는데 특히 실적 안 좋고 언제 거래 정지가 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보시면은 거의 대부분이 황금선 아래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 자랑은 아니지만 제가 주식을 하면서 이때까지 거래 정지를 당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거래 정지나 뭐 갑작스러운 악재로 점하 이런 걸 맞은 적이 없습니다. 전부 다 황금선을 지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왔으며 황금선 아래에 있는 것은 언제 거래가 정지돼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절대 황금선 아래에 있는 종목은 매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좀 깊게 생각해서 이 주식이라는 게 분명히 내부 정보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내부 정보로 인해서 악재가 뜰 만한 종목들, 알 사람들은 특히나 좀 큰 손들, 알 사람들은 거래 정지 전에 이미 거래량을 이렇게 분출하면서 먹고 도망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먹고 도망가는 과정에서 당연히 황금선을 깰 것이며 황금선을 지켜주지 못하면은 이런 식으로 거래 정지가 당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황금선 깬다고 무조건 거래 정지가 당하는 게 아니고 진짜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 이 시장에서 경고 종목들이랑 그리고 정말 심각한 종목들, 만년 적자 종목들, 거래 정지 당한 거 다 보시면은 전부 다 황금선 아래에 있습니다. 거래 정지 직전에 황금선 아래. 그러니까 이것만 피하시더라도 웬만해서는 진짜 엄청난 악재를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황금선은 무조건 봐야 되며 특히나 장중에 매매할 때 단타든 스윙이든 중장기든 전부 다 황금선을 참고하셔야 됩니다. 황금선 위에 있을 때가 거래량이 강력하게 들어올 수 있으며 밑에 있더라면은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주식을 무리해서 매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여기서 매수해서 여기까지 버텼다면은 그거야 정말 승자겠지만 주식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최악의 상황도 생각하면서 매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황금선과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황금선 따라 대응을 한다면 황금선을 깨자마자 바로 손절하고선 또 회복하자마자 바로 매수를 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제가 지금 하는 말은 황금선을 깨면은 바로 매도해라, 황금선을 회복하면은 바로 매수해라, 이런 말이 아니라 이 심리적인 구간을 잘 활용해야 됩니다. 무조건 바로 반응하기 싫은 분들은 일단은 황금선을 깰 때 지켜봅니다. 무조건 시장가로 미련 없이 매도를 할 수도 있겠지만 황금선 위협을 받을 때 그때부터는 긴장을 하셔야 됩니다. 긴장을 하고선 봐야 되는데 그때부터 황금선을 깨고 나서 다시 올라온다면은 올라왔을 때 그 올라온 자리를 지켜줄 때는 계속 들고 가도 상관없습니다. 아마 여기서부터 매수해서 끝까지 들고 가시려는 분들, 상한가까지 노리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많으셨을 텐데 그런 분들은 황금선을 바로 깬다 해서 바로 손절을 안 해도 됩니다. 어차피 강한 종목이라면 떨어진다 하더라도 여기서 수직으로 하락이 나오진 않습니다. 항상 신고가를 뚫어준 종목은 수직으로 하락이 나오지 않고 황금선을 깨더라도 잠깐 눈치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이게 정말 좋은 종목이며 올려줄 의지가 있다면 어차피 다시 회복을 해줍니다. 회복을 해주겠지만 이게 진짜 안 좋은 종목이면 시세가 끝이라면은 황금선을 지켜주지 못하고 계속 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지나온 차트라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몇 년 동안 경험하면서 이런 움직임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항상 황금선 위주로 못 지켜주면은 하락하며 거래량도 붙지 않습니다. 중간중간에 좀 큰 매물대를 깰 때만 거래량이 붙을 뿐이지 황금선 아래에서는 당연히 상승보다는 거래량이 붙을 수가 없습니다. 또 이거를 반대로 생각해서 황금선을 회복할 때 그때를 또 활용할 수 있는데 유비케어. 황금선을 회복할 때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합니다. 내려갔다가 당연히 회복해주는 것은 호재입니다. 이때는 어떻게 대응하냐면 두 가지가 아니고 한 세 가지로 나눠볼 텐데, 첫 번째가 이 황금선을 회복해 줄 것 같을 때 3분봉 기준으로 아래 고리가 달리면서 주가가 더 이상 빠지지 않고선 황금선 근처까지 반등할 때, 그러면은 그 황금선 가기 전에 미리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미리 매수한 다음에 황금선을 회복하고 나서 지켜주냐 지켜주지 못하냐 그거에 따라서 대응한다면 손실 없이 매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황금선을 회복하자마자 매수. 회복하자마자 매물대 상태를 보고서 바로 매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매물대가 거래량에 비해서 너무 많다면 올라가는 과정에 이렇게 눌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이 가장 안전한데, 세 번째 방법은 황금선을 회복했다가 그걸 회복한 자리를 지켜줄 때, 이 부분은 제가 매매 영상도 그렇고 많은 종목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거는 다 똑같습니다. 항상 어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이 이렇게 내려앉으면은 한 번쯤은 황금선을 회복할 때가 있습니다. 그걸 회복하고 나서 계속 지켜줘야지 점점 올라가면서 전 고점도 뚫어주고 이런 그림이 나오는데, 그냥 단순하게 이 심리적인 선을 이용해서 단기간 그냥 3분 동안만 황금선만 유지를 했다가 무너진다 이러면은 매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를 계속 지켜줄 때만. SK바이오랜드도 똑같습니다. 급등이 나올 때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는 황금선 위에서 지속적인 상승이 나옵니다. 계속 가지고 가실 분들은 황금선을 깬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바로 지켜준다면 버텨볼 수가 있습니다. 고점을 뚫어주는 차트이기 때문에 충분히 버틸 만한 가치가 있지만 여기서 지켜주지 못하고서 내려앉는다. 저는 보통 이럴 때 저는 어떻게 대응하냐면 바로 매도를 하거나 좀 버텨볼까 싶으면은 절반 매도를 한 다음에 나머지 절반을 일단 어디까지 지지가 걸리는지, 어디에서 지지가 걸리는지 확인한 다음에, 그러니까 내려가는 이런 엘리베이터에서 어디서 브레이크가 걸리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 브레이크가 걸린 다음에 올라가는 과정, 예를 들어서 이 구간에서 브레이크가 걸렸다 치면은 여기서 지지를 받고선 다시 올라갑니다. 하지만 올라가는 과정에서 올라간 자리를 지켜주지 못하고선 다시 처음에 브레이크가 걸렸던 가격, 이거를 다시 깨버린다면은 미련 없이 정리를 합니다. 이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으며 그런 상황이 아니고선 잠깐 깼다가 바로 지켜준다면, 당연히 지켜준다면 이거는 자연스럽게 거래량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주식이든 다 똑같습니다. 그 뒤로 올라가다가 뭐 흐름을 읽으면은 다 똑같습니다. 황금선이 유지가 되지 못하면 자연스럽게 거래량이 줄어듭니다. 이거는 어떤 주식이든 다 똑같습니다. 이게 사람 심리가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굳이 매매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떨어지는 칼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은 무조건 피하셔야 됩니다. 유비케어도 마찬가지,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주었으며, 그리고 어제 셀리버리 종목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100%는 없으며 대응이 필수이기 때문에 황금선을 지켜주지 못한다. 잘 나가던 주식이 황금선을 깬다 하더라도 뭐 잠깐 버텨볼 수는 있지만 브레이크가 걸리는 것을 확인하고선 다시 브레이크가 깨진다. 셀리버리 보시면 똑같습니다. 이때 캔들을 보시면 브레이크 저가가 96,100원까지 걸렸다가 다시 97,500원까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브레이크가 걸린 가격인 96,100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게 진짜 좋은 종목이었으면 여기서 반등해서 계속해서 올라가서 다시 고점을 뚫어 주었을 텐데 여기서 다시 브레이크 걸린 가격을 깨버린다. 그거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걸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이거를 회복해 줄 때, 처음에 브레이크가 걸린 가격을 내려갔다가 회복을 해줄 때, 이때는 재진입 타이밍이 될 수 있겠지만 이거를 기준으로 생각하시면은 나중에 결국에 지켜주지 못하면은 엄청난 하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초보자 분들은 제 생각에는 이런 엄청난 보조 지표들 뭐 이런 거 저는 볼 필요 없다 생각합니다. 이런 걸 볼 시간에 처음 주식을 하시는 분이나 차트에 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추세를 읽는 게 힘드신 분들은 일단 황금선부터 완벽하게 마스터를 한 다음에 다른 보조지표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황금선이 주가 흐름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지켜줘야 될 자리에서 생각을 하신다면 장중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스윙 중장기 매매도 쉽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